안녕하세요, 심부동산입니다. 외국인 토허제 토허제 하는데 말이 어려워서 잘 모르시겠다고요? 이번 영상에서 외국인 토허제가 뭔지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힘들게 만들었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우선 저는 현재 부동산업 공인중개사를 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최대한 정치적, 사회적, 개인적인 의견을 숨기고 있어요. 제가 소신 발언을 하면은 제 손님분들 다 떨어져 나갑니다. <laughs> 근데 이번 규제에는 정치적인 걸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찬성이에요. 이게 단순히 너네는 외국인이니까 우리 한국 부동산 사지 마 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우리 자국인, 한국인들은 우리나라 집 살 때 세금 다 두드려 맞고 대출 막히고 이런저런 규제를 많이 받아왔죠. 심지어 다주택자들은 투기 세력으로 죄인 취급을 받아왔어요. 그런데 외국인 투자자분들은 비교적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형평성의 문제에서 자국민들이 말도 안 되는 홀대를 받아왔던 건 사실이에요. 아니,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집을 사고 팔 때는 그렇게 괴롭히고 외국인들은 마음대로 하라니 이건 좀 아니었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 외국인 토허제 저는 찬성입니다. 이걸로 현재 의견도 많이 갈리고 말들이 많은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찬성인지 반대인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지금 정부가 잘한다 잘못한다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이번 외국인 토허제만을 놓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선 토허제가 뭐냐? 토지거래 허가제를 말합니다. 그럼 토지거래 허가제는 또 뭐냐? 말 그대로예요. 토지거래 허가제, 즉 토지를 거래할 때 허가를 받아라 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한테 받냐? 당연히 정부겠죠. 시, 군, 구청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토지는요, 땅이냐고요? 그건 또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토지는 주택을 뜻합니다. 이게 좀 의아하긴 한데 그냥 이건 규제 이름이 토지거래 허가제예요. 주택거래 허가제였으면 좀 더 이야기가 쉬웠을 텐데 왜 이렇게 이름을 만들어 놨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토허제가 뭔지는 아셨죠? 그 앞에 외국인이 붙습니다. 즉 외국인들아, 너네 한국집 살 때 정부의 허가 받아 하는 거예요. 허가를 왜 받냐면은 당연히 안 된다고 뺀지도 놓고 외국인들 규제를 하려는 거죠. 내용은 이렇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예요. 2025년 올해 8월 21일 날 발표가 났고요. 적용은 어제였던 2025년 8월 26일부터 시행이 됐어요. 실거주하지 않는 외국인 수도권에 있는 주택 못 산다 해가지고 서울은 전체예요. 그리고 인천은 7개 구구, 경기도도 24개 시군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내용이 뭐냐면은 외국인들이 토지를 거래하려면 사전에 시군 구청의 허가를 받아라 하는 거고요. 사전에 허가 없는 거래계약은 효력이 발생하지 않아 토지를 취득할 수 없다라고 해요. 여기서 중요한 게 사전에 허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을 다 쓰고 그 뒤에 허가를 받는 게 아니고 허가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계약을 써야 됩니다. 기간은 어제였던 8월 26일부터 내년 26년도 8월 25일까지 1년 동안 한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내년에 연장될 확률이 더 높아 보여요. 중간에 부동산 분위기가 바뀐다면은 뭐 없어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제가 볼 땐 1년 이상 갈 것 같고요. 우선 요거는 지역이에요. 서울, 경기는 요 동네고, 그리고 인천, 저희 사무실이 인천에 있고 제가 중개를 인천에서 하니까 저는 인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인천 지역도 인천 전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거기에서 동구, 강화군, 옹진군 요 세 개의 구, 군은 빼고 나머지는 전체가 다 지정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 바다 쪽이라고 해야 되나? 요 끝쪽 빼고는 전부 지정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허가 대상은 외국인이 매수하는 주택거래입니다. 토지거래 허가제라고 해서 토지에 대한 규제가 아니고 주택이에요. 주택 살 때 허가 받아라 하는 거고, 주거지역의 토지 거래 면적이 6제곱미터, 이게 아마 두 평이 조금 안 나오거든요. 1.8평 정도가 나오면은 다 허가를 받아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허가를 받은 외국인들은 이제 허가 받은 날로부터 4개월 동안 전입신고를 해야 돼요. 입주를 해야 돼요. 그리고 2년 동안 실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아예 집을 사지 마라 하는 건 아니에요. 집을 사되 투자는 안 되고 너네 실거주 목적으로만 사야 되는 거야 하는 거고요. 이거에 만약에 위반되면은 이행명령을 내린대요. 뭐 이것저것 이행해 라고 명령을 하겠죠. 근데 만약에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행강제금이 나온대요. 취득가액의 10% 이내에서 뭐 이런저런 사유에 따라 차등부과를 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자금조달 계획, 돈 어디서 끌어올 건지 그거 입증해야 되고요. 그리고 자금조달 계획 내용에는 해외 자금 출처 및 비자 유형 등도 추가한다고 해요. 그리고 허가한 다음에 현장 점검을 갔는데 실거주를 안 하고 있다면은 이행강제금뿐만 아니라 그 허가를 취소까지 한다고 검토하고 있어요. 좀 강하죠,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만약에 한국 주택을 구입하면은 너네는 무조건 실거주해 라는 취지예요. 그리고 뭐 수도권 내 외국인 주택거래 동향 이렇게 있는데 점점 외국인들이 한국 주택을 많이 취득한다 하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참고하실 거는 오피스텔은 토허제에서 제외됩니다. 이번 제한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그리고 아파트랑 연립 다세대, 요 다세대는 빌라를 말하겠죠. 요거에 한정되는 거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뭐 주거용 오피스텔, 업무용 오피스텔 이렇게 나눠서 부동산 광고하는 거 많이 보셨을 텐데 엄밀히 따지면 오피스텔은 다 업무시설이에요. 그래서 요 오피스텔은 주택에 해당하지 않으니까 제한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돈 많은 외국인 분들은 주택 말고 오피스텔 사가지고 월세 돌리시는 분들도 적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한 이유는 투기적 거래 억제, 건전한 부동산 시장 질서 확립, 뭐 이런저런 좋은 말들이 있는데 사실 요거는 저희 공인중개사들한테는 조금은 반갑지 않은 소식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모든 규제가 외국인들을 기준으로 하건 아니면 한국인들을 기준으로 하건 어쨌든 거래를 제한하는 거라서 저희는 이게 생업이다 보니까 저희한테도 지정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저는 이번 외국인 토허제는 형평성 부분에서는 잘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투자, 투기를 하면은 죄인 취급받고 외국인들은 좀 풀어준다. 이거는 너네 나라 우리나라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형평성의 문제죠. 제 생각은 이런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예요. 외국인들 너네 한국 주택 살려면은 허가 받아야 돼. 근데 그 과정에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허가를 안 내줄 거고 실거주하는 외국인들한테는 허가를 내줄게. 대신에 4개월 이내에 입주를 해야 되고 그리고 2년 동안은 실거주 해야 돼. 이거예요. 그래서 실거주 하려는 분들한테는 크게 영향 없고요. 대신에 투자하려는 분들, 투자하려는 외국인 분들은 어느 정도 제한이 생긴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